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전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비대면 교육 줌 활용법에 대해서 진행을 해 드릴 거예요. 비대면 강의 참여하기 위해서는 피씨에 줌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요. 스마트폰에서는 줌 앱이 설치되어 있어야만 줌 강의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줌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강의에 참여하는 방법까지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씨에서 줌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 진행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들어오시고요. 자, 검색창에 줌이라고 입력하시고 네, 검색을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은 두 번째 다운로드 센터가 보입니다. 줌 다운로드 센터를 네, 클릭해 주시고요. 클릭하겠습니다. 자, 오시면은 다운로드 센터가 보이고요. 회의용 줌 클라이언트가 보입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하단에 이렇게 네, 다운이 받아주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실행을 하겠습니다. 클릭할게요. 그 실행을 하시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거고요. 조금 기다리시면은 네, 설치가 완료되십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성공했습니다 라고 나오죠. 자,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완료. 자, 완료를 눌렀더니 어때요? 이렇게 창이 하나 생겼죠? 이렇게까지 오시면은 줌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 자, 줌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창을 내리겠습니다. 피씨에서 줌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이제는 줌 회의실 입장하는 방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줌 회의 링크 주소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링크 주소를 터치하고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이디하고 암호를 입력하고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 링크 주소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할게요. 클릭한 후에 보시면 줌 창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에서 자, 줌 미팅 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줌 미팅 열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연결 중이라고 나오며 바로 입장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의 팝업이 뜨는데요. 오디오 연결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처음에 강의 시작할 때 이렇게 이 창을 닫으시면은 제 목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 들어오실 때 이렇게 창이 뜬다고 하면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하기를 꼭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좌측에 좌측 하단을 볼게요. 음소거라는 마이크가 생겼고요. 그리고 비디오 시작이라는 캠코더 아이콘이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음소거에는 빨간색 이 슬래시가 그어져 있지 않고요. 비디오 시작에서는 빨간색 슬래시가 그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이 상태는 내 마이크가 켜져 있어서 선생님이 말하는 목소리가 여기 모든 분들에게 목소리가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수업 중에는 음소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터치하시면 빨간색으로 사선이 그어지고요. 자, 두 번째 비디오 시작이 있습니다. 비디오는 내가 얼굴을 보여주고 싶으실 때는 자, 비디오를 켜주시고요. 이 상태는 빨간색 그어져 있는 상태는 비디오가 꺼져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는, 음소거는 이제 수업 중에는 꺼주시고요. 말씀하실 때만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나갔다가 두 번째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자, 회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있죠. 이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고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회의 참가라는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회의 참가 터치하시면은 어, 화면이 좀 바뀌었죠? 이때 오사일 삼일일 육오공팔을 입력하는 거예요. 자, 오사일 삼일일 육오공팔. 여기 번호는 줌 회의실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강사님마다 회의 아이디가 다릅니다. 유저도 이름을 바꿔주셔야겠죠? 선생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참가를 누르겠습니다. 자, 암호가 있죠? 암호가 뭐였죠? 이공이삼입니다. 이공이삼을 입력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회의 참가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와 동일하게 회의상, 회의실로 이동하게 되고요. 강의실로. 자, 여기에서 보면은 중요한 게 있죠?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있죠? 참가를 클릭해 주세요. 짠! 이렇게 하시면은 회의에 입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음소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클릭하시면은 네, 음소거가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목소리는 들리진 않아요. 하지만 강사님의 목소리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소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는 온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사하고 얼굴 보면서 강의에 참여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은 회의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간혹은 이름이 다른 이름으로 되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쵸? 그럴 때는 이름을 수정하는 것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가자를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참가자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름 변경하는 겁니다. 참가자를 클릭하시면은 창이 하나가 생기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본인 이름에 살포시 가져다 대면은 더보기가 보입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름 바꾸기라는 게 있을 거예요. 다시 더보기를 클릭하면 이름 바꾸기 보이시죠? 이름 바꾸기를 눌러서 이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짠! 이렇게 이름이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바꾸는 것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 회의가 종료가 됐어요. 회의가 종료가 되셨을 때는 나가기는 자, 오른쪽 하단에 나가기 클릭하시고 회의 나가기 누르시면은 네, 회의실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피씨에서 줌 프로그램 설치하고요. 회의 입, 회의실 입장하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선생님들은 줌 회의 링크를 터치하시고 들어오시면 조금 더 쉽게 회의에 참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 줌 회의 참여하는 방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줌 회의 참가하기 위해서는 줌 앱이 있으셔야 되는데요. 플레이스토어에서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자, 맨 상단에다가 줌이라고 검색하겠습니다. 줌 검색하시면은 자, 첫 번째 줌 나오시죠? 줌 클라, 어, 클라우드 미팅 나오는데요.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클릭해 주시고요. 자, 다운받고 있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시면 열기를 하겠습니다. 열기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설치만 되시면 회의는 참가가, 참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홈 버튼 누르시고요. 자, 회의 링크 주소가 저희 밴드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또는 카톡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예시로 제가 카톡에 링크를 한번 터치해서 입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퓨터에서 했던 것처럼 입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고도 터치하셔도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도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링크를 터치하고 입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처음 앱을 설치하시게 되면 이름을 입력하게 나올 거예요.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자, 그리고 확인을 입력해 주세요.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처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줌에서 액세스 권한을 허용해 주셔야 됩니다. 허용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하겠다 해서 네, 사용 중에 허용을 터치해 주세요. 터치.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지금 비디오가 켜질 거고요. 비디오를 참가하기 누르셔도 되고요. 비디오 참가하지 않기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은 자, 입장이 됐고요. 우선 입장은 잘 되셨는데 중요한 게 있죠. 자, 여기 오디오 연결이라고 나오면서 헤드셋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 상태는 마이크가 켜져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이크가 켜져, 꺼져, 꺼져 있기 때문에 강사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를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할게요. 자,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꼭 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자, 되셨죠? 자, 이렇게 되면요. 아까는 헤드셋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마이크 모양이 됐죠? 이 상태는 내가 목소, 내 목소리는 들어가지 않지만 강사의 목소리는 들을 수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시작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비디오가 꺼져 있는 상태죠. 비디오가 이렇게 슬래시가 가게 되면은 위에 내 얼굴이 없고 이렇게 어, 프로필이 보입니다. 프로필을 설정을 안 해놓게 되면은 이렇게 사람 아이콘이 보여요. 그래서 수업 때는, 수업 때는 이렇게 비디오를 켜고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디오를 끄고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어, 메뉴가 사라졌죠. 여기 지금 메뉴를 눌러야 되는데 메뉴가 없어요. 이럴 때는요, 여기 지금 정중앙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은, 터치하시면은 메뉴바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메뉴가 없어졌네 당황하지 마시고요. 저도 한번 메뉴를 한번 정중앙을 터치해 볼게요. 터치를 하시면은 어때요? 메뉴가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음소거가 되어 있는지 보시고요. 비디오가 꺼져 있는지 켜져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제가 많이 비대면 강의를 많이 해봤는데 이 음소거 때문에 조금, 어, 뭐랄까 좀 강의에 조금 지장이 있는 정도가 많았어요. 이럴 때는 그래서 혹시 수업 전에는 꼭 음소거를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고요. 자, 나가기 하실 때도 화면을 터치하시면은 메뉴가 생깁니다. 나가기를 누르시면은 회의 나가기를 한 번 더 누르시면은 회의실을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참가하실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는 회의 참가를 누르셔서 자, 아이디 그리고 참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하고요. 이름을 바꿔주셔야겠죠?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이름에 아니면 뭐 에스 이십 스마트폰 기종 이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참가하기 누르시고요. 자, 아이디로 들어왔을 때는 비밀번호를 필히, 어, 필수적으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동일하게 이렇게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비디오로 입장하실 건지, 비디오를 사용해서 입장할 건지, 아니면 사용하지 않고 입장할 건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들어오셨죠? 그러면 두 번째 뭐 해야 되죠? 자, 중요한 게 있죠? 오디오 연결. 이렇게 마이크가 안 보이시면은 이거는 연결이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또는 휴대전화 데이터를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줌 수업에 입장하실 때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와이파이 연결이 되셨는지 꼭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줌 회의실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가기 할게요. 빈 공간 터치하시고요. 나가기 누르시면은 회의실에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피씨에서 줌 설치하고요. 강의 참여하는 방법, 스마트폰에서 줌 앱 설치하고 강의실 입장하는 방법까지 진행해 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